안녕하세요. 여기는 멕시코, 멕시코에 살고 있는 엘리사입니다. 처음으로 곱창 밴드를 만들어 보았어요. 어, 보기에는 이쁘고 또한 사용하기에도 정말 편리하답니다. 실 굵기에 따라서 어, 뜨는 게 조금 달라지는데요. 이렇게 겹겹이 되어 있는 실로도 가능하답니다. 겹겹이 된 줄로 뜨다 보니 단점이 있었어요. 서로 한꺼번에 코바늘에 끼워지기도 힘들고 하다 보니까 엉키는 부분도 있고 해서 나중에는 많이 연습한 다음에 하려고 다른 실로 바꿨답니다. 사슬을 일곱 개를 만든 후 만들 고무줄에 고무줄을 감싸서 첫 번째 코에 빼뜨기 그리고 사슬 하나를 해줍니다. 그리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세 개, 그리고 한 칸을 건너 뛰어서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를 합니다. 다음 코에는 버블을 만들어줍니다. 버블은 실 걸어서 코에 넣고 실 걸어오기를 세 번 합니다. 두 번, 세 번. 그리고 모아서 한꺼번에 뺀 다음에 사슬 하나. 그리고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세 개를 해줍니다. 다시 한 칸 띄고 이게 실이 겹겹이다 보니까 코에 넣기도 잘 안 되더라고요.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여기까지 일곱 코에 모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부터는 첫 번째 코에 버블 실 걸어와서 세 번 한꺼번에 빼고 사슬 하나. 뒤에 보이시죠? 실을 많이 푸른 흔적이 남아있네요. 그리고 사슬 세 개 만들어진 공간이 앞에 있어요. 거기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다시 사슬 세 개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앞으로 쭉 가면 버블 만든 게 있어요. 버블 처음에 만든 코머리에, 처음에 이 코머리 찾기가 좀 어려웠어요. 코머리를 찾아서 코머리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그리고 버블 끝나는 코머리, 그 짧은뜨기 한 부분이 있어요. 짧은뜨기 코에 버블 하나, 사슬 하나, 모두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자, 이게 계속 반복, 반복되어질 거예요. 다시 한번 사슬 세 개 부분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세 개, 그리고 버블 코머리를 찾아서 짧은뜨기 하나, 코머리가 어딜까? 짧은뜨기 하나, 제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사슬 하나, 그리고 다시 버블 끝나는 부분에 짧은뜨기 한 부분에 버블 하나 만들어주고요.
사슬 하나, 이렇게 또 한 바퀴 돌아왔어요. 다시 한번 사슬 세 개 있는 부분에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사슬 세 개, 그리고 버블을 찾아서 버블 코머리에 버블 코머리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그리고 버블 옆에 짧은뜨기 코머리에 버블을 만들고 어, 제가 실수한 부분까지 다 담아서 시간이 많이 걸리죠? 이해해 주세요. 실 걸어와서 버블을 만든 다음에 한꺼번에 빼고 사슬 하나, 이게 계속 반복되어질 거예요. 고무줄 끝부분까지 다 뜬 다음에 고무줄을 늘려가면서 충분한 길이로 떠주면 됩니다. 결국엔 실을 바꿨어요. 아우, 진작 바꿀 걸, 그쵸? 사슬 세 개 공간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세 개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버블 코머리를 찾아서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그리고 버블 옆에 있는 짧은뜨기 코머리에 버블을 만들어주고 사슬 하나, 참 재밌는 게 이십 대에도 뜨개질 하지도 않았던 제가 지금 중년을 넘어가는, 바라보는 그런 나이에 뜨개질을 하고 있어요. 그전에는 꽃병 받침 정도, 그 정도밖에 뜰 줄을 몰랐는데, 그리고 가장 기초적인 목도리 뜨기, 그 정도에서 끝났던 제가 지금 이 나이에 이렇게 예쁜 것을 만들고 있다는 게 정말 기쁘답니다. 이렇게 계속 반복되어져요. 사슬 세 개 공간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세 개, 그리고 버블 코모리를 찾아서 코모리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그리고 버블 옆에 있는 짧은뜨기 코에 버블을 만들어주고 사슬 하나. 이곳 멕시코시티 날씨는 한 달 전만 해도 한 삼십사 도, 삼십삼 도, 그래서 무더웠는데요. 그래도 그늘에만 있으면 참 시원해요. 멕시코 날씨가 정말 끝내주는 곳이죠. 어, 그리고 최근에 한 몇 주 동안은 십구 도, 이십 도, 십사 도 이렇게 내려가니까 바람이 엄청 차더라고요. 지금도 햇볕이 있으면 따뜻한데 햇빛이 없으면 찬바람이 불기 때문에 좀 춥다고 느끼고 있어요. 모두들 여름 잘 견뎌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다 뜨신 다음에 길이를 맞춰보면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
노란 실은 색깔도 참 예쁘죠? 그런데 약간 어, 면 백 퍼센트인데 단점이 있는데 제가 머리에 묶어보니까 저처럼 두피가 조금 약한 사람은 머리를 묶었을 경우에 무게가 한층 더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랫동안 하고 있기는 조금 힘들었고요. 잠깐 잠깐 하기에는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두피가 튼튼하신 분들은 좋으실 거예요. 이렇게 코바늘로 뜨다 보니까 하루 종일 뜨다 보면 손가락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그럴 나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쉬엄쉬엄 이렇게 뜨고 있는데 뜨개질 하는 이 시간은 정말 누가 뭐래도 행복한 시간인 것 같아요. 혹시 저처럼 솜씨가 없다고 머뭇거리시는 분들 저를 보시고 이렇게 솜씨도 없지만 영상을 만들고 있는 저를 보시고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참 좋겠어요. 마무리는 돗바늘로 하셔도 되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돗바늘로 또 실 껴서 하는 것보다 그냥 잡고 있는 코바늘로 그대로 마무리를 해주는 게 더 편하답니다. 이렇게 서로 맞물려서 처음 시작한 부분을 안쪽에다가 넣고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면서 충분하게 정리해 주시면 아주 튼튼한 머리 고무줄 밴드가 완성된답니다. 볼품없지만 제가 만든 것은 대부분 다 지인들에게 선물로 드렸고요. 어, 제가 하고 있는 거는 만들다가 실이 조금 부족한 부분, 그리고 어, 남은 것, 그것들을 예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만들어서 지인들에게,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선물로 드리면 기쁨이 배가 될 겁니다.
이번에는 집에 남아있는 어, 자수실인 것 같아요. 어, 아는 분한테 얻은 건데 이번에는 레이스 모양의 머리 고무줄을 만들어 보았어요. 먼저 만들 고무줄에 매듭으로 묶어주고요. 짧은뜨기를 계속 떠주는데 어, 굵기에 따라서 한 칠십 개에서 한 팔십 개 정도? 이거는 실이 좀 얇아서 어, 한 팔십 개 정도의 짧은뜨기를 만들었어요. 앞에서 만든 고무 밴드보다 속도가 조금 느려서 느리다기보다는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실이 얇은 탓도 있겠죠. 그래서 처음에 하실 때는 좀 지루한 부분도 있지만 어, 두 번째 단부터는 재미를 느끼시면서 뜰 수가 있더라고요. 짧은뜨기를 다 한 다음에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사슬 세 개, 한길 긴뜨기와 같은 사슬 세 개를 만들고요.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를 한 번 더 해줍니다. 그래서 한 코에 한길 긴뜨기가 두 개가 들어간 거예요. 그 옆에 코에 한길 긴뜨기 두 개를 넣어줍니다.
세 번째 코에도 한길 긴뜨기 두 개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각 코에 한길 긴뜨기 두 개씩 끝까지 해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실의 굵기에 따라서 그리고 모양에 따라서 자유롭게 병행하시면 돼요. 끝까지 뜨고 난 후에 빼뜨기를 한 다음 사슬 네 개, 이번에는 두 개 긴뜨기를 할 거예요. 사슬 네 개 한 그 자리에, 같은 자리에 실 두 번 감아 그 자리에 넣고 실을 가져와서 두 개씩 빼줍니다. 다시 실 두 번 감아 두 번째 코에 넣고 실을 가져와서 두 개씩 빼줍니다. 같은 자리에 실 두 번 감아 실 가져와서 두 개씩 빼줍니다. 이렇게 한 코에 두 개 긴뜨기 두 개씩 해서 끝까지 다녀오겠습니다. 끝까지 온 다음에 빼뜨기로 마무리를 하고 사슬 네 개, 이번에는 각 코에 하나씩 두 길 긴뜨기를 하고 마무리했어요. 두 개씩 넣으면 예쁠 텐데 실 분량이 그렇게 남지를 않아서 한 코에 하나씩 그 옆에 있는 코에 넣고 실 가져와서 두 개씩 빼줍니다. 다시 실 두 개 걸고 세 번째 코에 넣고 실 가져와서 두 개씩 빼줍니다. 이렇게 하고 끝까지 가서 마무리했어요.
다른 실을 연결해서 마무리할까 하다가 그냥 부족한 대로 뜨고 정리를 했답니다. 그래도 레이스 모양이라서 머리 묶고 나서는 표시가 잘 안 나요. 여러분들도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